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십일월 십일일 월요일 모닝와이드 시작합니다.
의정 갈등을 풀기 위한 여야 의정협의체가 오늘 구 개월 만에 처음으로 문을 엽니다. 의사협회와 전공의 단체, 야당이 빠진 자리는 일단 비워두고 첫 회의를 시작합니다.
강경투쟁을 주도해온 임현택 의사협회장이 탄핵됨에 따라 의사협회와 정부의 소통이 개선될지 주목됩니다. 오늘 첫 소식 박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임현택 의사협회장은 취임 육 개월 만에 불명예 퇴진했습니다. 어제 열린 의협 대의원 총회에서 투표 대의원 이백이십사 명 가운데 찬성 백칠십 표, 반대 오십 표로 가결 정족수 백오십 표를 넘기며 임 회장 탄핵이 결정됐습니다. SNS 등을 통해 막말 논란을 일으켰던 임 회장의 탄핵안엔 간호법 저지와 의대 증원 방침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전공의 측과 갈등을 빚으면서 의협의 권익을 위반했다는 주장도 포함됐습니다. 의협은 비상대책위 체제로 전환돼 오는 십삼 일 비대위원장을 선출합니다. 오늘 오전 국회에선 여야 의정협의체가 첫 회의를 갖습니다. 야당의 첫 회의 불참이 확실시되면서 일단 여의정 형태로 개문 발차합니다. 의협은 협의체 참여를 제안받은 열다섯 개 의사단체 중 하나로 유일한 법정 의사단체인 만큼 그동안 협의체 불참 입장이었던 의협이 앞으로 협의체에 대해 어떻게 입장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. 관건은 의협과 전공의들의 관계 회복입니다.
결국은 이 투쟁의 주체고 전공의와 학생들의 뜻을 존중하고 같이 가야 되는 거죠.
지난 구월 박단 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은 어떤 테이블에서도 임 회장과 같이 앉을 생각이 없다고 밝혔었는데 임 회장이 물러난 만큼 박 위원장 등 전공의들의 기류 변화 가능성도 주목됩니다.
뭐 사필귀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뭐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또 논의해 보겠습니다.
협의체의 또 다른 축인 야당도 전공의 참여 여부를 중시하는 가운데 오늘 협의체 첫 회의에서 의대 증원 재논의를 비롯해 의제가 어떻게 설정되느냐도 의사단체와 야당의 추가 참여 가능성을 가를 전망입니다. SBS 박하정입니다.